오늘 경기도 티오가 나와가지고 놀랬습니다. 사실은 이 티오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시키면 안 되는데, 티오는 원래 평탄하게 가야 돼요. 너무 한 번에 많이 뽑는 것도 안 좋고, 너무 한 번에 많이 뽑을 때는 또 부적격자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요. 너무 적게 뽑으면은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억울하게 떨어지는 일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티오가 평탄해야 되는데, 한 번은 100명 뽑고 한 번에 안 뽑다가 이러면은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좋은 사람을 뽑지도 못해요. 사실은 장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건 뭐 이제 합격한 이후에 사실 생각할 장점인데, 여러분들 동기가 적잖아요. 만약 올해 합격을 하면은, 그죠? 이렇게까지 줄어들 줄은 예상보다 줄었어요. 예, 줄긴 줄을 것 같은데 좀 많이 줄었습니다. 제가 좀 면목이 없을 정도로 줄었더라고요. 동현이 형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. 한번 <laughs> 의견 한번 전달하러 진짜, 진짜 가야 되겠네. <laughs> 네. 키리님께서 듣자 하니 선거 때 공약이 공무원 줄이기였다네요 라고 하는데, 그거라기보다는 약간 다르긴 해요. 그분의 공약이 5급 공무원을 일 안 하는 사람을 좀 줄이자 뭐 이런 좀 취지이긴 했습니다. 9급 7급 쪽을 겨냥한 건 아니었고요. 5급을 뽑을 때 다양한 방식으로 뽑고 일 안 하는 공무원을 없애자 뭐 이런 취지로 이제 말씀을 하신 건데, 9급을 줄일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요. 아무튼 조금 놀랬습니다, 저도. 근데 아마 이거는 경기도지사님이 각 지자체까지 썰을 정도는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각 지자체마다 상황이 있고, 또 각 지자체는 또 지자체 장군이 또 계시잖아요. <laughs> 지금 실드 치고 있는 건가 제가 지금? <laughs> 하여튼 네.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여기서. 저도 안 그래도 경기도가 이제 믿었던 경기도가 너무 줄어서 참 골치가 아픕니다. 네, 여러분들은 공부하실 때 그냥 다 마치겠다, 부족함 없이 꼼꼼하게 공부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지금 그래도 일행도 지금 일행이 안 뽑을 정도면 좀 심각하긴 하거든요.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좀 마음이 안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저도 지금 티오를 계속 보고 있는데 티오가 썩 상황이 좋지는 않고 작년에 너무 많이 뽑긴 했어요. 그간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문재인 정부 집권 내내 좀 많이 뽑은 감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뽑아가지고 지금 계속 그게 후폭풍으로 남는 것 같아요. 아니, 문재인 정부를 탓하는 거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문재인 정부의 그 어떤 기조였으니까 뭐 그게 뭐 지금 뭐 이렇게 뭐 또 정치 비판 아닙니다. 예, 특정 뭐 누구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분석을 했을 때 그렇다는 거고, 제 생각에는 올해가 가장 심하고 내년 지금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겠지만 내년부터는 이 정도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, 조금 많이 뽑은 데가 확실히 지금 티오가 많이 안 나온 감이 있습니다. 경기가 이렇게 하면은 서울로 영향을 받죠, 당연히. 예, 서울 쪽으로 지원하는 사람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죠. 서울이 이제 뽑는 숫자와 관계없이 서울 쪽으로 올 가능성이 높죠. 서울과 경기는 사실 한 생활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. 힘을 일단 내야 돼요. 내야죠. 일단 여기서 좌절하면은 더 힘들어지죠. 일단은 여러분들 힘들더라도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게 맞습니다. 자리에 앉아서 한 자라도 글자를 더 보시는 것이 맞다. MB 시절도 적긴 했는데 숫자로 비교하기는 어렵죠. 네. 왜냐면 그때가 10년 전이라가지고. <laughs> 네. 사실은 이 티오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시키면 안 되는데, 이 참.
이게 사실 국가 경영하는 사람이 잘못한 일이죠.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라. 티오는 원래 이 평탄하게 가야 돼요. 너무 한 번에 많이 뽑는 것도 안 좋고, 너무 한 번에 많이 뽑을 때는 또 부적격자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요. 너무 적게 뽑으면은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억울하게 떨어지는 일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티오가 평탄해야 되는데, 한 번은 100명 뽑다가 한 명 한 번에 안 뽑다가 이러면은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좋은 사람을 뽑지도 못해요. 네, 그래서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이는데 심란하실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건지를 생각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티오가 안 좋은 거는 맞아요. 아마 올해가 가장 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그걸 뭐 누가 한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었으니까 일단 최선을 다하는 게 좋겠죠. 사실은 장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건 뭐 이제 합격한 이후에 사실 생각할 장점인데, 여러분들 동기가 적잖아요. 만약 올해 합격을 하면은, 그죠? 올해 합격하면 동기가 적을 거 아닙니까? 제일 티오가 적으니까. 같은 해에 합격한 사람이 적잖아요. 동기가 적다는 거는 뭐냐면은, 원래 보통 20년, 30년 차 가면은 조금 덜하지만 초반에 승진은 사실 연차별로 가거든요. 기수별로 가거든요. 자기 기수가 적은 게 좋아요. 사실 같은 기수가 적으면은 그만큼 승진 경쟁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일단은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야 지금 합격이 중요하니까 합격한 이후에 뭐 승진 경쟁 같은 건 지금 눈에 안 들어오실 건 알고 있는데, 합격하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승진이 문제거든요. 승진 경쟁 같은 거 할 때는 여러분 동기가 적은 게 좋아요. 그럼 빨리 승진돼요. 물론 선배도 적은 게 좋은데 동기도 적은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 승진 기회는 더 낫다. 동기가 많으면 그만큼 승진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공무원 승진이라는 게 특별히 문제가 없고는 일단 연차별로 가거든요. 뒤로 가면 이제 뭐 좀 기수 역전도 되고 그래요. 한 20년 이제 일하고 나면 위에 고위직 올라갈 때는 뭐 팀장, 과장 뭐 이런 거 다는 것부터 시작해서는. 그런데 초반에는 거의 연차별로 해줍니다. 특별한 문제 없으면. 네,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장점은 있어요. 사실 열심히 해서 합격한다 이런 마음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힘 좀 내십시오. 동기 많으면은 승진 경쟁하거나 뭐 할 때 되게 안 좋습니다. 계속 동기가 걸려요. 그럼 동기보다 잘해야 되고, 동기랑 비교하고, 너는 쟤 동기, 네 동기 아니냐? 뭐 얘 동기는 저런데 너는 어떻게, 이런 식으로 비교하고. 꼭 좋은 건 아니에요. 사실은 동기 많은 게 뭐 지금 당장이야 그런 게 눈에 안 들어오는 것도 맞고요. 그러니까 세상에 꼭 나쁜 일은 없더라고요. 모든 일이 늘 안 좋은 건 아니더라. 내 잘못이 아닌 일로 뭔가 좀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일들은 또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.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. 셀리님, 작년보다 티오가 는 케이스는 경쟁도 낮아질까요? 그건 좀 다릅니다. 네, 왜 다르냐면은 이번에 딴 데가 경쟁률이 지금 너무 낮아가지고 티오가 는 케이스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의회 쪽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네, 지방의회 이쪽은 좀 많이 뽑는 데가 있던데 이런 쪽으로 몰릴 수가 있어가지고 이건 모릅니다. 네. 사람들이 눈치 작전이 이제 심해지는 거죠. 원래 쓰려고 했던 데가 너무 줄어든 사람들은 분명 이동할 거거든.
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냥 1등에서 합격하겠다는 마음으로 딱 1등 하는 점수를 받고 합격을 해보세요. 그럼 뭡니까? 동기가 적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몇 년간 편하게 가는 거예요. 또 여러분들 승진할 때 착착착착 승진하고 동기가 없으면은 또 빨리 승진시켜 주거든요. 네, 그런 점에서는 또 장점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바짝 매맞고 그 다음에 몇 년 편하게 지내자, 이런 마음으로 공부를 해보시는 건 또 어떨까, 이런 마음이 생각이 드네요. 오히려 좋다. 공부를 하면서 아예 그냥 빡세게 해가지고 이번에 그냥 확 조져버리게 조져버려, 막 그냥 이런 마음으로 그냥 아이, 그리고 딴 사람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옆에서 나는 안 흔들렸지롱 이러면서 이제 마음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힘을 내십시오. 티오라는 게 여러분만 피해보는 게 아니잖아요. 다 똑같잖아요. 지금 수험생분들, 노량진이든 지역에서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, 다른 지역, 노량진 외 다른 지역에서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 똑같아요. 그러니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이걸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, 진짜로.